네, 이제는요, 몸을 아는 남자 인산한의원 한진우 원장님의 시간입니다. 건강 플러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나트륨 중독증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하죠?
네네. 작년에 그 식약청에서 직장인 오백 명을 상대로 미각 테스트를, 어, 검사를 한 결과 열 명 중에 세 명 정도가 아,
예. 음.
음.
짜게 먹는다고 이렇게 조사가 됐고요.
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일 인당 일일 평균 권장량이 나트륨 섭취량이 이천 밀리그램인데요.
음. 예.
우리나라 평균인데요.
예.
우리나라 평균 섭취량은 그것의 이 점 사 배,
어휴.
어,
특히 삼십
이 점 사 배.
맞네요.
대에서는 세 배가 넘는 나트륨 섭취를 한다고 이렇게
어.
와.
알려졌습니다.
네.
어, 우리나라 평균, 어, 연령인 팔십 세까지 이 나트륨량을 다 더하면은 삼백오십 킬로그램이 된대요.
예.
그러니까 사람이, 예, 사람이 묻힐 정도가 되는데요.
소금이요? 와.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각종 대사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소금을 많이 먹기 때문에
네.
예.
생기는 습관성 병인 나트륨 중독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사실 우리나라는 김치, 고추장 이렇게 대표적인 음식들 자체가 이미 짜기 때문에 이 나트륨 중독증에 걸리기가 좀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나트륨을 섭취하면 왜 좋지 않은지부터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빛과 소금이라는 말이 있죠.
네.
그만큼 소금은 우리한테 소중한 존재입니다. 근데 근래에는 이게 소금이 너무 흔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요.
어.
아, 나트륨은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체에서는 삼투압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수분을 이렇게 저류시키는데요.
음.
수분이 저류되면 혈액량, 체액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혈압이 올라가고요. 이 혈액을 순환시키는 심장에 무리가 가고 이 혈액을 여과시키는
음.
음.
콩팥에도 무리가 가고요. 이 나트륨 자체가 위장의 점막에 자극을 줄 뿐만 아니라 혈압이 높아지면 콩팥에 무리를 주-, 줄 뿐더러 이 나트륨이 배출될 때 칼슘이 같이 배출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근골격계, 꼭 그 골다공증이라든지 이런 질환 등이 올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어.
와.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콩팥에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나트륨 많이 섭취하게 되면 위, 장, 골격계까지 이 손상을 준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근데요, 나트륨을 많이 섭취한다, 많이 섭취한다 얘기는 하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뭐 어떤 기준이 있는 건지 좀 헷갈려요.
일반적으로 짜게 먹는다 싶은 분들은 의심해 볼만 하고요.
예. 어.
음식이 간이 맞춰져 있는데도 소금 간장을 습관적으로 붓는 분들이나
네.
예.
식탁에 항상 댁 내에서도 소금을 옆에 <laughs> 준비해 놔야, 어, 직성이 풀리는 이런 분들은 어, 한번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예.
또
네.
음.
소금, 간장, 된장, 고추장, 그리고 쌈장 이런 장류를 항상 찾는 분들도 위험군에 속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음. 아.
네.
예.
오늘도 김효선 캐스터한테 미리 그 나트륨 중독증 자가 진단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예.
어, 체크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효선 씨.
예, 예. 네.
네.
네, 제가 준비했습니다. 나트륨 중독 자가 진단법 총 여섯 가지를 제가 문항을 드릴 텐데요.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이면요, 나트륨 중독을 의심해 봐야 한다고 합니다.
음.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자, 첫째, 음식에 소금이나 양념장을 추가로 넣지, 넣어 먹지 않으면 안 된다. 둘째, 생채소보다 김치를 먹는다. 셋째, 생선 자반이나 젓갈류를 좋아한다. 넷째, 국, 찌개, 라면을 먹을 때 국물을 거의 다 먹는다. 다섯 번째, 인스턴트 식품과 냉동식품을 자주 먹는다. 그리고 여섯 번째, 외식을 하거나 배달시켜 먹는 일이 잦다.
음.
어, 한번 다들 체크해 보셨나요?
네.
예.
사실 저도 여섯 가지에 다 해당이 돼서 네, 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다요. 네.
아.
근데 보니까 김태진 씨도 상당히 <laughs>
예.
<laughs> 종이가 너덜너덜해졌어요.
체크를 하고 있던데 괜찮으신
예, 이게
<laughs>
거죠?
아니 무슨 저는 효선 씨가 자가진단법 할 때마다 다 체크해요.
<laughs>
네.
진짜 큰일 났네.
아이고, 네.
저 여섯 개 다예요, 진짜로.
여섯 개 다.
예, 예. 소희 씨는 식단 조절하죠?
네. 아, 네, 저는 사실 한 개도 해당이 안 되거든요.
예. 아, 부럽다.
그러니까 좀 좋아하는 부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특별히 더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짠 음식을 웬만하면 저는 안 먹으려고 좀 노력을 해요.
예.
건강 때문에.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섯 개 다 해당이 안 되고 있는데 우리 패널분들은 어떤 결과일지 좀 궁금합니다.
음. 네.
먼저 양 팀장님, 결과 어떻게 나왔어요?
어, 저도 세 가지 정도가 해당이 돼서, 예, 아무래도 의심을 좀 해야 되는 <laughs> 상황이.
음. 약간의 조금 중독일 수도 있다라는 결과 같고.
아, 약간, 네.
차연희 컨설턴트는 어떠세요?
네, 저 여섯 가지 중에 다섯 가지에 해당하는
아이고.
아,
<laughs> 상황이 돼서요. 지금 아, 열심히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여기서 몇 가지 이상이면 위험한지 좀 말씀 좀 해주시고요.
네.
인스턴트 식품 같은 경우에는 뭐 피자나 면류인데 이거는 밀가루인데 이것도 나트륨이 많이 들어간 건가요?
아, 제일 주, 주의해야 될 부분이 밀가루 어, 음식인데요.
예.
밀가루는 밀가루 보존 특성상 변질을 막기 위해서 나트륨이 일정량이 첨가가 됩니다.
네.
음.
거기다 반죽을 할 때 소금 간을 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이것을 짠 육수에 말아서 짠 김치와 곁들이면 이거야말로 나트륨 폭탄이 되는 거죠.
아. 아, 그쵸, 그쵸.
네, 맞아요. 갑자기 생각이 난 게 추워서 갑자기 우동 한 그릇 먹고 싶다 해서 들어가서 우동 한 그릇 먹으면은 면에 나트륨, 국물에 나트륨, 김치에 나트륨 하면은 그냥 나트륨 폭탄을 맞는 거나 마찬가지겠네요.
예. 음.
특히나 국물이 뜨거울 때는 짠맛을 잘 못 느끼기 때문에 더 그렇게 되고요.
예. 그쵸.
네.
서희 씨 말씀처럼 알게 모르게 나트륨 섭취를 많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음.
주변에 소, 소금의 유혹이 많아도 너무 <laughs>
너무 많아.
많아요.
많은 거죠.
예.
우리가 흔히 밥도둑이라고 이제 홈쇼핑 같은 데서 판매를 할 때 밥도둑이라 말하는 것들 다 짭니다.
어.
네.
간장게장, 자반 고등어, 짠지류, 그렇죠.
굴비.
뭐, 어, 젓갈류라든지 이런 것들 다 짠데요.
예.
이런 것들에 곁들여서 또 김치조차도 짜다고 느끼지
그쵸.
음.
못하고 먹는 경우가 많으니까 김치도 조금 싱겁게 담가서 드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네.
아무튼 아까 자가진단법에서 이제 세 개 이상이면 나트륨 중독증 의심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렇죠. 자, 그런데요, 좀 왜 안 좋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나트륨, 그러니까 소금류를 많이 먹으면 이제 붓는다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음.
왜 그런 걸까요?
음, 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트륨은 물을 끌어들이고 그 인체는 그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수분을 계속 저류를 시킵니다.
네.
네.
그러면 라면 먹고 그 다음날 붓는 경우 많이 볼 수 있잖아요.
네, 저 많이
그래서
네.
부었죠, 오늘.
나트륨이 <laughs> 많을수록 몸에 수분을 저장하기 때문에 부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아, 그렇군요.
어, 그렇다면 우리가 이 나트륨 중독을 막기 위해서는 소위 말하는 저염식 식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저염 식사는
네.
음.
일종의 습관입니다.
네.
자꾸 싱겁게 먹다 보면 싱겁게 먹을 수 있게 되고요.
음.
싱겁게 먹다 보면 그 주재료의 맛을 더 느낄 수가 있고요. 집에서 조리할 때도 소금을 많이 넣는 것보다는 천연 조미료, 버섯 가루라든지 허브 같은 것을 넣어서 짠맛 이외에 다른 미각을 살리는 이런 조리법을 하는 것도 나트륨 줄이기에 도움이 됩니다.
예. 어. 음. 음.
네.
그렇군요.
네.
또 궁금한 게 이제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면 살도 찌나요? 이 비만과 관련이 있나요? 부은 게 다 살이 되나요?
아까 그 부종이 발생한다고 했는데요.
예.
네.
예.
그 상태에서 계속 그 나트륨을 섭취하게 되면 부종이 계속 가중되겠죠.
어.
이게 나중에 체중이 됩니다.
음.
체중이 증가하면 식욕이 더 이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증가되게 되고, 그런데 비만뿐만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심혈관계 질환이나 위장관의 어떤 질환이나 다른 질환들도 많으니까요.
그쵸. 음. 예. 음.
나트륨 어, 섭취를 낮추는 것이 좋겠죠.
네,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저는 저염식 식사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웬만하면 좀 안 먹으려고 하는 게 제가 한동안 살이 정말 무섭게 쪘었어요.
예. 어.
그런데 그때 갑자기 좀 식사 패턴을 좀 바꿔봐야겠다 해서 그때부터 채소류를 좀 많이 먹고 소금 들어간 음식을 좀 안 먹어 버릇했더니 건강이 굉장히 좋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어.
분명히 살적인 것도 그렇고 부종도 그렇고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거 제가 경험을 해봤으니까 여러분들도 좀 저염식 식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은 나트륨 중독을 줄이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또 주의해야 될지 말씀을 해주실까요?
예. 확실하게. 음. 그래요. 예. 네.
우리나라의 그 국물 문화가 굉장히 발달해 있는데요. 음. 뜨거운 국물일 때 짠맛을 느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요즘 라면에 표기된 나트륨 함량을 보면은요, 면만 섭취했을 때, 그리고 면과 국물의 절반만 섭취했을 때, 면과 국물 전부를 섭취했을 때로 나눠서 표기를 하고 있어요.
음.
이건 뭐냐면 국물에 그만큼 많은 나트륨 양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음. 대부분, 예.
그래서 국물을 드실 때는 싱겁게 드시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지금 화면 보니까 저분은 저보다 훨씬 더 짜게 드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네.
네.
아무튼 그 나트륨 중독증에 어, 걸렸다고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나트륨 중독증에 걸렸을 때 의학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건 생활 습관병이기 때문에요.
음.
그 의학적인 도움보다는 습관을 개선하는 편이 예, 좋겠습니다.
아, 예.
또한 어, 나트륨을 배출시킬 때 칼륨을 많이 섭취하면 나트륨 배출이 쉽게 된다고 하니까요.
어,
네.
칼륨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우, 우유라든지 과일 채소를 드시는데 예를 들자면 양배추나 토마토, 바나나, 우유 같은 식품을 섭취하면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소개해드린 음식 드시면서 나트륨 중독에서 좀 벗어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마지막으로 나트륨 중독 예방에 대해서 조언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싱겁게 먹다 보면 음식 주 재료의 맛을 더 어, 만끽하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동안 우리가 찾았던 맛이 소금의 짠맛이었지 않나, 그것뿐이었지 않나 반성해 볼 필요가 있고요.
예.
싱겁게 먹는 습관을 오늘부터라도 들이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저도 요즘 one food 다이어트 중인데, 예, 음식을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원푸드 다이어트요?
예.
네.
요즘 제육, 제육덮밥으로 one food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laughs> 나트륨이 덜 들어간 음식으로 예, 식단 조절을 반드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건강 플러스까지 저희가 준비한 소식 다 전해드렸죠?
네, 이쯤에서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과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